청계산 입구역에서 나왔습니다. 이 번 출구. 원터골 입구 곤드레집도 있고, 큰 나무, 고속도로 밑에 굴다리길, 미륵당 문이 열려 오랜만이라고 합니다. 미륵당 입구에서 청계산 등반을 시작합니다. 계속 비가 오다가 어쩌나, 어쩌다 하루 지금 해가, 해가? 구름이 있지만 비가 안 오니까 사람들이 이때다 하고 몰려들었네요. 역시 원터골 입구 등산로 굴다리 밑에는 이런 재래상, 재래시장이 있습니다. 역시 등산로 입구에는 이렇게 등산의류 판매하는 곳이 많죠. 굴참나무 이백이십오 살 플러스 이십팔, 사십팔, 그러면 이백칠십 살 정도? 네, 청계산 등산 안내도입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팔일 토요일, 이제 청계산 등산 본격적인 시작. 어디 갔어? 어, 여기 있구나. 비가 많이 와서 계곡물이 철철철 콸콸콸. 네. 물, 물이 많이 흘러내립니다. 네. 습하니까, 날씨가 습하니까 벌써 땀이 비질비질 나오고 숨이 차요. 매봉까지 이천백 미터 남았습니다. 길이 비가 많이 와서 질퍽질퍽해요. 왜 텃밭들이네. 텃밭인지 잡초밭인지. 위로 나무가, 큰 나무가 쓰러져 누워있네요. 넘어진 나무도. 와, 돌계단. 청계산은 이렇게 돌계단으로 시작합니다. 청계산답게 졸졸졸졸. 벌써 내려오시는 분들도 있고요. 부지런한 사람들입니다. 아, 조금밖에 안 왔는데도 얼굴에 땀이 줄줄 흐릅니다. 습도가 높다 보니.
저기 까꿍. 이 습하고 더운 사이에 시원한 바람이 솔솔솔솔 불어오기도 합니다. 계단을 꾸준히 올라갑니다. 땀이 많이 나서 땀 닦느라고 진행을 못하겠어요. 버섯이 장미꽃처럼 나무 등걸에 피어있네요. 자, 이제는 또 둥근 원목 계단길, 돌멩이도 많고 약간 이슬비가 내려서 시원해요. 오, 시원한 바람이 불어요. 와, 키 큰 소나무들. 와, 산의 매력 여기도 있습니다. 길은 좋습니다. 나지막한 흙길에 멋있는 소나무들이 호위해주고 바람도 살살 불고. <laughs> 뭐예요?
소나 얘하고 비슷하잖아.
<laughs> 어, 예. 인간 소나무. 팔백 미터. 엄청난 계단이 기다리고 있네요. 아, 마음의 준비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마지막 다 내려오셔서.
어디?
응?
어디로 가? 일로 가.
계단으로 가, 계단으로 가.
계단으로 일면 팔백.
응.
매봉까지 가는데 헬기장 우회로가 있고 헬기장
매봉 헬기장 계단 쪽으로.
헬기장 거쳐서 가는 게 낫지.
헬기장?
응.
다 일로 가시지 않을까? 내가 볼 때는 저기 최종호 사장님
계단 올라가는 팁은 터벅터벅 발 전체를 올리지 말고 뒤꿈치는 허공에 발 앞부분 삼분의 이만 딛고 올라가는 게 다리 운동에도 좋다는 정성근 티비, 정성근 교수의 조언이 있었습니다. 옆에 나무들 사이로 전망이 보이기 시작하는데 지금 잘 안 보여요. 흐려요. 계단을 계속 올라가야 됩니다. 올라온 계단입니다. 그리고 또 앞으로 가야 될 계단. 있을 것 같죠? 네? 음, 저도요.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기가 뭐냐면 매봉 헬기장. 청계산 매봉 헬기장.
여유 있게 올라오는
이게 헬기장, 매봉 헬기장에서 <laughs> 헬기장.
헬기장도 나오고.
그래서 간식 타임. 아침에 급하게 출발하느라고 그냥 아무것도 없이 집에 있는 걸 대충 담아왔어요. 매봉 헬기장에서 매봉 정상으로 가는 곳 길에 있는 돌문바위입니다.
자, 청계산의 정기를 받으러 돌문산으로, 아니, 돌문바위로 들어가서 나왔습니다. 아까 돌문바위를 돌면서 소원은 빨리 코로나가 물러나서 사람들이 자유롭게 다니는 거와 수해를 입은 분들이 빨리 복구해서 일상생활을 찾기를 기원했습니다. 정상인 매봉이 가깝게 있는 계단이에요. 마지막 계단에서 보는 전망이에요. 매바위에서 보는 전경. 날은 흐리지만 그래도 산이 보일 건 다 보여요. 전망이 좋은 편입니다.
찍는 걸 찍습니다.
매바위에서 매봉으로 내려가는 길이 너무 멋있어요. 어? 뭐했어?
자, 하나, 둘. 좀 더 위로. 하나, 둘. 예.
몸을 던져. 매바위에서 매봉까지는 한 이 분? 사람들이 많아요. 옥녀봉 가는 길을 어, 있네요.
옥녀봉.
검색 찾아서 가려고 합니다. 여기 매바위에서 조금 내려와서 계단인데 굉장히 멋있네요. 아주 지리산 저리 가랍니다. 음, 이제 옥녀봉 쪽으로 가는 갈림길에 왔습니다. 사 킬로미터. 엄청난 계단을 내려가고 또 엄청난 계단이 앞에 있습니다. 무시, 매봉에서 옥녀봉을 향해서 무시무시한 계단을 내려온 다음에 살짝 오르막길이 있습니다. 야자 매트가 깔려 있고요. 약간 약한 이슬비가 내리고 있어요. 옥녀봉에서 양재역, 양재동 화물터미널 가는 길 쪽입니다. 일기예보에는 세 시부터 비 온다고 그랬는데 예보보다 일찍 열한 시 반쯤부터 비가 오기 시작해서 한 손에 우산을 받치고 한 손으로만 스틱을 짚고 내려가려니까 힘을 못 쓰겠어요. 빨리 못 내려가겠습니다. 무릎 뒤쪽도 아파서요.
일로 내려가야 되겠다.
옥녀봉에서 오다 보니 삼포마을이라는 표지판이 나옵니다. 일로 가야죠.
응, 중간에, 중간에 빠졌어야 되는데.
저쪽으로 서울랜드로 가면 과천입니다. 옥녀봉에서 길을 좀 잘못 선택 아니면 놓쳐가지고 지름길로 못 가고 좀 멀리 돌아서 가게 되었습니다. 삼포로 가는 길? 삼포마을 이라는 데로 내려오다 보니 배밭, 배과수원이 있네요. 음, 배가 매달려 있습니다. 음, 봉지에 쌓여 있는 것도 있고 안 쌓여 있는 것도 있고. 여기가 삼포마을인가 봅니다. 마을에 내려왔습니다. 비는 안 오고 흐려요.